VV. 자, 오늘은 King of the Hill 뭐 신기한 모드가 또 시작됐네요. 이것도 한번 플레이해봐야죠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와! 아, 미안해 미안해. 안돼 미안해. 아, 안 죽어 왜? 뭐해 죽은 거야 이번 또? RPG? 아이 name, 아 name, 와 미친 name. 아우 잠깐 오랜만에 했다고 벌써 잊어버렸어. 아 뭐야. 아 깜짝이야. 아 살릴 수가 없네. 같은 분대가 아니라. 말소리가 왜 들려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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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PG. RPG를 쓰고 지랄이요. 아. 여기서 가는 새끼들 다 싸잡아 죽여버리자. 그게 맞아. 여기서 잘라줘야 돼 내가 봤을 땐. 아, 저 새끼 저거. 이게 도저히 용납을 못하겠구만. 야, 가만히 안 있어? 씨, 그만 안 해?
키키키키키요.
아, 그만 안 해? 씨, 칼빵이다 이놈아. <laughs> 아, 아군이구나. 다시 한번 중간에서 잘라주기 갑시다. 오케이. 감히 나를 공격해. 씨. 왜 이렇게 아군밖에 없냐? 저쪽에 있나 보다. 아우 진짜 강하시네. 죽어 좀. 아, 아군이구나. 아, 까비. 일로 와이씨. 아, 안된다 이거. 어우 좀 죽어라. 힘들어. 피가, 내 피가, 내 피가, 내 피가. 아, 내 에임이, 내 피보다 내 에임이. 좀만 더 힘내자 얘들아. 좀만 더 힘내. 우리 이길 수 있잖아. 나는 가족이, 난 돌아가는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 된다고. 청혼을 해야 된다고 임마. 결혼을 약속했다고. 와, 안 죽어 안 죽어.
벌집도 아니고 다 뭉쳐있네 키읔.
<laughs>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뭉쳐있어 이 녀석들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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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안녕하세요.
들어와봐. C지역 지키는 걸로 갑시다. 아우 뭐 제대로 지고 있네. 아까 전과 다르게.
아우, 정말. 내가 잘하면 돼. 그럼 이겨. 내가 잘해보자. 잘해보자! 잘해봐! 오케이, 네가 봐줘. 연킬 하고 뒤로 빼주고. 오케이, 교대. 씨 땅은 우리 땅. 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, 내려가지 말걸. I'm doctor! I'm doctor! 아, 닥터라고 이 새끼야. 나는 살려줘. 고마워. 앞에 적이 있어. 근데 일어나시오 용사여. 자, 살려주고. 자, 여기서 또 많은 인원들이 저기 있네요. 아주 좋습니다. 내가 간다. I'm doctor. I'm doctor. 어우, 맛있어. 어우, 맛있어. 수류탄. 어우, 맛있어. <laughs> 화면이 맛없어. 화면이 맛없어. 나 어디야? 나 어디로 가야 돼? 나 어디로 가야 하오? 여기가 길입니까? 여기가 길입니까? 이쪽이 길인가요? 맵을 보고 이동하면 되죠. 아, 안 돼요. 화면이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. 저는 지금. 근데 살짝살짝 보인다. 시야가. 선생님! 제 눈이 보여요. 제 눈이 보이고 있어요. 이게 눈 잃은 명이라는 것인가? 아, 근데 여기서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닌데? 왜 돌격을 해, 임마? 이 탱커 온다. 탱커면 슬슬 빼야죠. 하지만 나에겐 환자가 우선이야. 아, 오케이. 아, 더 살릴 수 있었는데. <laughs> 내가 좀 더 힘을 냈더라면 더 살릴 수 있었는데. 탱크가 두 대나 저쪽에 있네. 대충. <laughs> 아니, 뭔데? 왜 오자마자 죽는데? 아까비. 오케이, 헤드샷. 오, 천천히 천천히. 저기 또 있죠, 맵에? 탱크. 아, 아군 탱크구나. 살려 살려. 자, 내 거야. 아, 내 건데.
아, 옆에 봤는데. <laughs> 이걸 살린다고? 이걸 진짜 살린다고? 야, 역시 이게 분대원들이지. 아우, 죽질 않어. 챗 응급조치. 아, 이걸 앞으로 가서 후퇴를 한다는 다음에 아우, 또 있어, 또 있어. 살려줘. 어허, 고맙다. 아, 너가 살려달라는 뜻은 아니었지만 고맙다. 어쨌든 살려주면 감사 very thank you죠. 아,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. 숨어, 숨어, 숨어. 와. 무서워, 무서워. 전장이란 정말 잔인한 곳이라니까. 아우, 죽지를 않아, 죽지를. 너 죽어! 아, 장비 파괴. 어, 여기 개꿀 자리잖아. 아, 아깝다. 아. 살려주나? 날 살려. 날 살려. <laughs> 아, 이거지. 이거야. 오케이. 근데 뭔데, 어디서 때린 건데? 아, 빡세다. 오우, 내가 가는 중이다. 가는 중이다, 오버. 이렇게 만난 것들이 많이. 무너진다. 무너진 건가 아닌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지막 분대원의 생존자가 되었구만. 하쿠야, 내가 간다. 넌 한글 이름을 지었어, 어떡해.
어우, 여기가 꿀이. 아, 좀 포기 그만해. 아, 저긴 너무 그건데. 아, 안되겠다. 갈 수가 없다. 아, 뒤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 저 어떻게 올라갔대 저기까지? 내가 가는 중! 죽지마! 삶을 포기하지마! 내 거야! 아! 내가 성공했다. 오케이, 챌린지 완료. 내가 가는 중! 아, 자식들 진짜. 아, 예, 예. <laughs> 어. 아. 하나, 둘, 셋, 넷! 뽕! <laughs> 예! 이거지. 차 있다. 나 혼자 간다. 살려줘! 안 돼! 아, 괜히 살렸다. 절 살려주세요. 질질 끌려가고 있어. 나 아무도 없다. 아, 뭐 이렇게 많아. 또 있어. 여기 조심하세요. 또 여기 위에 있지. 또 여기 위에 있지. 아, 아깝다. 죽어. <laughs> 아, 나 좀 쉴게. 아, 이런. 아, 죽었네. 그냥 가지 말걸. 혹시 메딕이 있니? 혹시 너 메딕이니? 와, 이걸 살리러 와. 쳐다보지 말고 살리라고. <laughs> 이 새끼야.
키키키으. 안 살리죠?
<laughs> 아니, 얘가 계열받네.
키키키으.
아, 이제야 살려주네.
하비 키키으.